내가 그렇게 말했구만. 어쩔 수 없지. 대신 목숨을 받아가마. 자, 아이씨. 아이, 아저씨, 아저씨, 아저씨. 아저씨. 아이, 보지마, 보지마, 보지마. 아, 보지마. 자, 여기서, 샥, 가서, 딱! 아이, 젠장. 어, 이렇게 팍팍 돈다고? 아이, 아저씨. 아저씨, 좀 천천히 돌아, 천천히. 이상하네. 아, 이렇게 빨리 안, 돌면 안 되지. 어, 됐다. <laughs> 이럴 수가. 공짜로 물건 손에 넣어버렸다. 응? <laughs> 안녕? 난 역시 노래가 좋아. 도둑은 좋아하는 게 뭐야. 이제 제 이름은 도둑이 됐습니다. 돈 내라고 내가 그렇게 말했구만. 어쩔 수 없지. 대신 목숨을 받아가마. 어? 레이저 총이 아니네? <laughs> 그래요. 도둑의 최후입니다. 따, 다른 건 다 그대로예요. 대신에 마린이 이제부터 도둑이라고 부릅니다. 그래서 이 세이브는 없었던 걸로 하고,